안녕하세요. 한국통합민원센터입니다. 오늘은 한국 화장품을 해외로 수출하려는 분들에게 필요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순서는 화장품 수출에 필요한 서류 종류, 번역 공증과 아포스티유에 대한 설명, 서류 절차 간소화 및 비용 절감하는 꿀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세계 화장품 수출 준비에 필요한 서류 목록입니다. 표를 읽어보시고 수출 준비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수출하려는 국가마다 요구되는 서류의 종류가 각각 다릅니다. 꼭 수출하려는 국가의 공공기관에 문의하셔서 정확한 정보를 파악하셔야 합니다. 수출을 위한 서류를 모든 서류를 발급받았다면 해당 국가에 제출하기 위해 서류를 번역, 공증을 받고 아포스티유 절차를 진행해야 합니다. 번역 공증과 아포스티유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번역 공증은 각 기관에서 발급받은 서류들을 수출하려는 국가의 언어로 번역한 후 번역된 서류가 원본 서류의 내용과 같음을 인증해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포스티유란 아포스티유 협약을 맺은 국가 간의 영사 인증 절차 없이도 서류의 공적 효력을 인정해줌으로써 절차를 간소화시킨 제도입니다. 아포스티유 협약이 맺어지지 않은 국가로 수출하려는 경우 수출 서류에 대한 영사 인증을 진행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수출 서류 번역 공증, 아포스티유 절차를 빠르고 간편하게 진행하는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한국통합민원센터에서는 수출 서류에 대한 번역 공증과 아포스티유를 전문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번역 공증과 아포스티유 절차를 개별적으로 처리하는 것은 많은 시간과 비용이 소모됩니다. 한국통합민원센터를 통해 복잡한 번역 공증과 아포스티유 인증을 원스톱으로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한국통합민원센터로 문의 주시면 더 자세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전화주세요.